생각한 것을 행동으로 가장 먼저 옮기는 유형입니다. 그럼 본인이 생각한 거를 행동으로 옮기는 게 제일 느린 성격 유형은 누굴까요? 자, 금년 서울시 사회복지직 일단 이 제자는 인강으로 공부를 했고요. 어쌤께서 해주신 말씀들을 아무 의심 없이 너무나 당연하게 끝까지 믿고 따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발 이 제자처럼 했으면 좋겠어요. 정말 제 말을 따라서 잘 안 된 제자가 한 명이라도 있으면 저도 생각을 다시 해보겠는데 없어요, 없어. 어, 없어. 제 말을 백 퍼센트 따르는 사람 이렇게 드물죠. 근데 최대한 따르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 거잖아요. 뭐 쌤 말대로 했더니 그것 때문에 잘못했다. 아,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. 전공자이긴 했지만 기본 이론부터 전 강의를 다 들었다. 전공생으로서 사회복지학만큼은 그 어떤 과목보다도 고득점을 꼭 받고 싶었다. 아, 내가 사회복지 전공자인데 사회복지 공무원 될 사람이 사회복지를 못 본다? 마인드가 됐잖아. 이게 완전 휴먼 마인드, 나랑 마인드 똑같아, 얘가 지금. 얘는 성격 유형이 이엔에프제이입니다. 그 지난번에 개망했어요, 있죠? 걔는 정반대예요. 아이에스티피. 근데 아이에스티피도 붙고 이엔에프제이도 붙잖아요. 그죠? 성격 유형이 중요한 게 아니야. 그냥 열심히 하면 붙는 거지. 무슨 유형이 공부 잘해? 없어. 그런 건 없어. 엠비티아이 존재하지 않아. 그냥 공부 열심히 잘하면 누구나 다 공부 잘하는 겁니다. 하여튼 이 친구는 자존심도 있고 그다음 마인드가 좋다. 뭐 이 자체만으로 너무 사랑스럽습니다. 그 목표 하나로 수험 생활을 임했고 어쌤 덕분에 그 목표를 이룰 수 있었던 것 같아 감사할 따름입니다. 회독은 핵심 요약으로 계속 돌렸고 처음에는 이십 페이지 잘라서 핵심 요약을 이십 페이지 잘라봐요. 며칠만 읽으면 일 회독 되는지, 열흘만 읽으면 일 회독 될걸? 또 괜찮아지면 사십 페이지 잘라. 그럼 사십 페이지면은 오 일이면 일 회독 하겠지? 한 방에 가는 게 아니잖아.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넓히죠. 근데 시간은 준다니까? 신기하죠? 이런 식으로 회독의 분량을 점차 늘려나가다가 막판에는 반권씩 돌려 이틀 안에 한 회독이 끝나게끔 했다. 이 친구는 이렇지만은 실제로 어떤 학생들은 뭐 한두 시간이면 일 회독이 된다라는 거예요. 책을 다 볼 필요가 없잖아. 넘기면서 쑥쑥쑥쑥 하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. 마지막 가면. 저는 인강생이었는데 오엑스 문제 및 동형 모의고사 풀고 나서 어쌤께서 점수와 등수를 불러주실 때 저는 그 안에 몇 등에 드는지를 항상 체크해서 등수를 꼭 메모해뒀다. 자세가 너무 좋지 않아요? 진짜 자세가? 되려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알잖아 지금. 등수가 떨어지면 괜히 자극을 받아 다음번에는 꼭 만회하기 위해 회독을 평소보다 몇 번 더 돌려보기도 하고 일 등을 한 날에는 맛있는 것을 먹으며 저 스스로에게 칭찬도 해주면서 동기부여도 했다. 자기 강화를 정말 잘했잖아요. 자기 강화를. 스스로에게 야단도 치고 벌도 주고 칭찬도 해주고 맛있는 거 먹게도 해주고, 그쵸? 실강이든 인강이든 자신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고 무엇이 부족한지 무엇을 더 채우면 좋을지 늘 고민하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 제가 모의고사 자체가 중요하다고 제가 한 적 없죠. 맞춘 것들이 정확하게 알고 맞춘 것이냐, 찍어서 맞춘 것이냐. 그럼 찍어서 맞춘 것은 어떤 감으로 찍었냐, 뭘 근거로 찍었냐, 이거를 잘 기억해라. 아, 나는 주로 찍으면 잘 안 맞아, 이런 사람이 있고, 난 원래 잘 찍어, 뭐 이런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, 그치? 부족한 거를 발견하고, 발견을 했으면 채우고, 이게 오엑스나 사지선다의 가장 중요한 목적인데, 그러면서 시간 관리하고, 다만 걱정과 고민으로만 끝나서도 안 되고 반드시 실행으로 이루어져야 한다. 콱 죽이죠. 생각한 것을 행동으로 가장 먼저 옮기는 유형입니다. 그럼 본인이 생각한 거를 행동으로 옮기는 게 제일 느린 성격 유형은 누굴까요? 개망했어요, 그치? 이런 글이 있는 거야. 개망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얘네들은 계속해서 더 분석하고 더 분석하고 더 분석하고 더 분석하고 더 분석하고 더 분석하고, 그러니까 행동으로 옮길 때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죠. 그렇죠? 근데 이엔에프제이는 어느 정도 딱 판단 들면 바로 탁 이렇게 엠비티아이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설명해 주는 선생님이 있어? 있어?